첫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양포어장 생아귀찜입니다. 포항 구룡포에 위치한 양포어장에서 만든 간편 밀키트예요. 아이스박스에 따로 포장되어 배송되는데요. 열어보면 깨끗하게 손질된 국내산 아귀와 콩나물, 미나리가 들어있어요. 물로만 한번 씻어 동봉되어 있는 레시피대로 요리했는데 삼십 분 만에 후딱 아귀찜이 완성되더라고요. 무엇보다 콩나물이 정말 푸짐하게 들어있고요. 아귀도 생아귀라 쫄깃하고 부드러워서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다만 양념은 청양고추 들어간 느낌에 엄청난 매콤함이에요. 초등아들은 절대 못 먹어요. 매운 거 못 먹는 편인데 이건 매우면서도 계속 땡기는 맛이라 눈물 콧물 흘리면서 계속 먹었던 것 같아요. 칼칼한 생아귀찜 강추드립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안동에서 올라온 전통 찜닭입니다. 무항생제 국내산 닭고기와 국내산 채소들이 담겨있는 밀키트예요. 양념에 들어간 재료도 살펴보았는데 다행히 카라멜 색소가 들어있지 않아 안심하고 선택한 제품이에요. 이 밀키트 또한 후딱 완성되었는데요. 여기에 저는 대파를 더 추가해서 먹었어요. 컬리에서 파는 이 대파도 같이 추천드릴게요. 주문 시마다 굵고 신선해서 너무 만족한 제품이에요. 닭고기도 부드러워 맛있었지만 사실 저는 안동찜닭이든 쫄깃한 납작당면이 너무 맛있더라고요. 요즘 종종 세일 들어가서 소개해드렸어요. 좋은 가격에 구매하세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사미연 매운 소갈비찜입니다. 매운 소갈비찜은 처음이라 별 기대 없이 세일할 때 구매했는데요. 양념이 너무 맛있더라고요. 식당 가면 맨 마지막에 국물에 볶아주는 볶음밥 있잖아요. 적당히 매콤 달달한 딱 그 맛이었어요. 사미연 제품이라 소갈비는 두말할 필요 없이 부드럽고 고기 맛은 너무 좋았고요. 매콤한 거 잘 안 먹는 초등 아들도 고기가 살살 녹는다며 너무 맛있게 먹더라고요. 마지막까지 너무 맛있게 먹은 매운 소갈비찜 강추드릴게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오븐에 구운 먹태입니다. 이런 간식을 좋아해서 여러 제품을 구매해서 먹어봤는데요. 이 제품이 제일 촉촉하면서도 바삭해서 맛있더라고요. 동봉된 갈릭 마요네즈 소스도 너무 맛있었어요. 청양고추 엑기스가 들어가 칼칼하고 매콤한 맛이에요. 과자 대신 단백질, 칼슘이 풍부한 건강한 주전부리로 이 제품 추천드릴게요. 지금 컬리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 행사하고 있어요. 좋은 가격에 구매하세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던킨 도너츠의 미니 필링 도넛입니다. 저처럼 던킨 좋아하시는 분 있으실까요? 특히 바바리안 크림을 너무 좋아해서 할인할 때마다 매번 구매하고 있어요. 이 제품 드실 때 냉동 제품이라 충분히 상온에서 해동시키셔야 돼요. 그래야 매장에서 사 먹는 것만큼 촉촉하게 드실 수 있으세요. 기다리는 동안 너무 애타지만 전자레인지에는 절대 돌리지 마세요. 빨리 먹고 싶어 전자레인지에 돌렸는데 겉에 잔뜩 뿌려져 있는 슈가 파우더가 다 녹아서 너무 안타까웠어요. 오늘 추천드린 제품 어떠셨을까요? 다음번에도 돈 아깝지 않은 제품들로 소개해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